여러분, 드디어 CIC에서 웹사이트에서 application status가 변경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Do not reply 요거 보면 항상 기분이 좋아요. 답장을 할 필요가 없다. 어쨌든 여기 sign in your account 하면 바로 웹사이트로 이렇게 넘어가지거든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니입니다. 오늘 엄청 즐거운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이렇게 CIC 다들 아시죠? 여기 study permit 유학 비자 신청하는 곳이잖아요. 제 비자가 나와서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하려고 같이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IC 여기 들어가면 이메일 받으신 거에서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 웹사이트에서 또 들어가셔도 돼요. 여기 이미 제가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색깔이 달라져 있네요. My Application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Check your application status 하면 되겠죠? 지금 제 상황을 보고 싶어서. 그래서 뭐를 지원했느냐? 전 study permit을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제 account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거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다 무시하고 옵션 1 여기 들어갑니다. Sign with GC key. 그러면 전 이미 이렇게 맥프로에 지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 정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내용에 동의하냐? 동의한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제가 5월 달에 신청해 놓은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application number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approve 됐다. 진행 상황일 땐 여기가 in progress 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제 check full application status, 나의 full 지원서를, 전체 지원서 상태를 보겠다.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정보가 쫙 다 뜹니다. 자, 하셔야 되는 게 이제 여기 있는 이런 내용들을 하셔야 되고요. 그 처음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온라인으로 내고 나면 biometrics를 하러 해야 돼요. 근데 biometrics 제가 석사 갈 때만 해도 이게 없었는데 요번에 새로 생겼더라고요. 한 3년 전부터 생겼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에 가셔가지고 biometrics 이거 지문 찍는 거를 서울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어플리케이션 내자마자 바로 서울 올라가서 이걸 등록했습니다. 이 모든 신청 그 progress review가 biometrics를 제출하고 난 뒤부터 시작된다고 하기 때문에 그 어플리케이션 내고 바로 최대한 빨리 biometrics를 하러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됐다. 지원서가 내졌다. 그 다음에 저는 이거 biometrics collection letter 이거 받는 데까지만 해도 좀 걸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correspondence 첫 번째 요 letter이 biometrics 정보가 이제 넘어갔다라고 드디어 6, 7, 8, 9, 10, 11, 6개월 만에 왔고요. 그 다음에 approved 됐다고 온 거는 이제 바로 왔습니다. 그 다음 날쯤에 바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study permit이 publish 되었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biometrics 제가 하러 갔을 때 그 영상을 보실까요? 네, 이렇게 biometrics를 하는 데는 한 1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갈 때쯤은 코로나가 심각할 때여서 신청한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아무도 없었고 그냥 들어가자마자 번호표 뽑고 저 바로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지문 찍고 엄청 간단했습니다. 그리고 신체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백병원에 가셔서 하면 되고요. 제가 하러 갔을 때 모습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이게 공항에 가서 진짜 study permit은 이 종이가 아니고 되게 thick한 종이에요. 되게 두껍고 좀 좋은 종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받기 전에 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받은 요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프린트 하셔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챙겨가세요. 여기 보면 적혀 있어요. 보자고 한다고. 그래야지 그 thick한 종이로 바꿔주거든요. 그리고 엄청 더 대박인 뉴스가 있어요. 자가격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가장 우리의 큰 걱정거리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가는 곳 캘거리 기준으로는 외국에서 입국을 하면 자가격리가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밴쿠버라든지 어떤 캐나다 내 지역을 경유해서 가면 그래도 자가격리가 여전히 필요한데 여기 이렇게 기사가 떴어요. 미국을 경유하거나 뭐 일본을 경유하거나 이렇게 외국을 경유해서 캘거리로 들어오는 경우에는 자가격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공항에서 바로 즉석에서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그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자가격리가 필수입니다. 근데 이틀 정도 결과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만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2차 검사 받는 것까지는 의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캘거리 공항으로 도착해서 2주간 알버타주를 떠나면 안 되고요. 하지만 그게 어디예요? 그 자가격리가 없어졌다는 게. 그 제가 미국, 근데 미국을 경유하려면 아마 미국 비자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근데 저는 미국 보스턴에 발표 갔던 게 보니까 유효기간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비자가. 그래서 미국을 경유해서 갈 것 같습니다.